증권 발행을 신고해요. 근데 금융위가 그거를 안 받아주는 거예요. 아, 안 받을래, 모르겠어, 안 받을래 이렇게 된다면은 사실상 허가랑 같은 거죠. 근데 ICO를 금지한 금융위가 과연 토큰이라는 형태의 증권 발행을 수리할 것인가? 그런 가능성이 매우 낮겠죠. 아직까지 그런 일이 없어요. 그렇다면 결국은 저희 약간의 좀 뭐라고 할까요? 긍정적인 <laughs> 답변은 아니지만 결국은 토큰과 무관하게 제가 봤을 때는 기존의 증권 시장을 활용한 방식으로 STO가 진행을 되어야 된다는 게 좀 안타깝지만 그런 쪽으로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이유가 이런 오해가 있어서 있다는 점인 거죠. STO라는 게 마치 된다는 것처럼 설명이 된다면 그거는 그렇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 하나의 어떤 그 대안적인 모색이 크라우드 펀딩입니다. 크라우드 펀딩의 한계가 명확하긴 해요. 이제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거는 우선 지분증권, 채무증권, 투자증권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유형이 또 여기 또 나오는 거죠. 네, 다만 인터넷으로 이제 모집을 직접 한다는 점에서 STO와 유사하고 정부가 2016년 자본시장법 개정을 통해서 허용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좀 고무적인 측면이 있지만 다만 기업당 모집 한도가 7억 원이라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다만 2019년부터 15억 원까지 올라갈 전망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ICO 규모를 보다 보면 2억 벌이죠. 막 200억, 300억, 150, 최소 150억 하드 캡 이렇게 말하는데 15억이 뭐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적은 돈은 아닙니다. 스타트업들한테는 15억 정도도 사실 괜찮아요. 이렇게 주식형 어떤 그 주식형으로 돈을 자금을 공모할 수 있으면서 그래도 15억까지는 모을 수 있다는 점이 한 가지 좀 차이고요. 다만 지분 또는 채무를 주로 발행하는 측면에서 지금 현재 얘기 나오고 있는 배당 형태 STO와는 좀 차이가 조금 있다는 점이 좀 아쉬운 점이 좀 있습니다. 어쨌거나 제가 봤을 땐 크라우드 펀딩이 이제 앞으로 조금 더 활용할 방안을 좀 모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아니라면은 기존에 그 우선주가 됐던 다른 형태의 특별주가 됐던 주식을 발행을 하면서 그걸 어떻게 좀 코인과 연관을 시킬까 이렇게 좀 방안을 모색하는 방안이 좀 현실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다면은 해외 사례를 한 두 개를 좀 살펴볼 건데요.
첫 번째가 이제 미국의 사례입니다. 바로 최근에 있었던 2018년 11월에 발표한 두 가지 건인데, 첫 번째가 Carrier EQ Incorporation이라고 하는 이제 브랜드명은 에어폭스였고요. 두 번째가 Paragon Incorporation, Paragon Coin, Paragon이라고 했습니다. 이 SEC 결정이 첫 번째가 너네들 투자금 다 환불시켜라. 그리고 증권으로 등록을 해라. 그 다음에 분기별로 보고서 제출해가지고 너네 어떻게 활동하는지 다 알려줘. 근데 벌금 내라 부분이었습니다. 이게 증권형 ICO, 미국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형태 ICO가 다 STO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은데, 어쨌거나 증권형 ICO에 대한 첫 벌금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2만 5천, 25만 불이죠. 대략 한 2억 5천 불이었는데, 사실 벌금으로 끝나가지고 저는 다행이라고 또 봐요. 그래서 이 두 회사의 성명 발표를 보니까 굉장히 감사하게도 SEC 결정에 합의한다 이런 식으로 나왔었어요. 이 정도면 자기들도 만족한다였는데, 사실은 양사 모두 자기들이 유틸리티형 토큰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사실 그 스위스 FINMA 기준으로 보면 유틸리티형 토큰에 해당 가능성이 높았던 것 같아요. 이더리움 망을 활용한 ERC20 토큰이었고요. 근데 다만 SEC는 해당 프로젝트가 향후 토큰 가치가 상승할 것이다. 또 그 상승했을 때 거래소에서 거래될 수 있다라고 양 회사가 공히 광고했다는 측면을 좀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SEC는 이런 형태의 토큰들은 펀드와 유사한 증권형 토큰이다, 이렇게 규정을 했고요. 다만 이 케이스의 특이점들은 과거에는 SEC가 ICO 프로젝트를 규제할 때 사기 혐의를 많이 넣었었어요. Fraud라고 하는 표현을 많이 썼었는데, 이번 건은 fraud란 말이 없이 단지 순수하게 증권거래법 위반이다라는 측면을 좀 강조했던 점이 좀 특이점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고무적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SEC가 적어도 ICO에 대해서 사기라는 말을 안 썼어요. 다만 증권거래법에 따라서 해라라는 점이 주목해야 될 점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앞으로 증권거래법에 따라서 진행이 된다면 그러면 미국에서도 ICO를 조금 더 활발하게 진행할 수 있는 일이 열리는 거 아니냐라는 게 사실은 좀 그런 측면이 좀 있고요. 마지막 슬라이드인데 이제 홍콩 사례입니다. 이 좀 약간 좀 된 얘기예요. 사실 블록체인 비즈니스에서 몇 개월 전 얘기면 사실 <laughs> 뭐 100만 년 전 얘기잖아요. 선사시대 얘기인데 어쨌거나 좀 유의미한 사례여서 소개를 드리는데, 블락셀 테크놀로지 리미티드라는 곳이었고요. 그 트레이드명은 블락셀이었고 SFC, 이 홍콩에서의 그 금융당국 SFC라고 하는데, 여기서 결정은 투자금을 전부 다 환불해라는 결정이었습니다. 왜냐면은 블랙셀이 공개적으로 투자자들에서 홍보를 하면서 그 내용은 뭐냐면은 ICO를 통해서 뭐 돈을 모아서 모바일 앱을 개발하겠다, 뭐 보편적인 얘기였죠. 근데 이제 문제되는 지점이 토큰 소유자는 향후 블랙셀의 주식에 대해서 교환을 해주겠다, 주주다, 이런 식으로 표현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지분형 토큰, 증권형에 해당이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봤는데 또 SFC에서는 이게 CIS 집합투자기구와 비슷하다 이렇게 좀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사한 활동 안 되면 안 된다고 발표를 하면서 홍콩에서는 ICO를 이렇게 취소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근데 좀 약간 좀 전 세계적인 규정을 현황을 보다 보면 좀 느끼는 게 실질적으로 ICO를 halt, 그러니까 멈추고 캔슬시킨 사례가 몇 없어요, 사실은. 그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분들 증권위원, 그러니까 우리나라 금감원에서 ICO를 멈췄다고 했던 얘기 들어보신 적 있나요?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ICO를 아직까지 취소시킨 사례가 몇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홍콩에서 이 사례입니다. 근데 앞으로 만약에 지금까지 정부가 가만히 있었던 이유는 제가 봤을 때는 유틸리티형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많은 경우에 ICO들이. 점점 STO들로 접근할수록 정부가 신경이 곤두설 겁니다. 자기들 나와바리를 건드리는 것 때문에. 특히 뭐 증권거래소니 뭐 관련된 기관들이 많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좀 유의를 더 하셔야 되고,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던 부분은 어떤 점들이 정부가 민감해 하는지 그런 포인트를 좀 말씀드렸던 거고, 앞으로 STO란 형태로 진행을 하시고 싶으시다면은 좀 그런 것들 우회해가지고 어떻게 좀 접근할 수 있는지 좀 생각해 보셔야 될 부분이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STO라는 말 자체가 정부가 싫어하는 말이에요. 굉장히. 물론 그게 좀 섹시하긴 하죠. 그 토큰의 어떤 소유만으로서 추가적인 이득이 있다는 어떤 증권에 대한 개념이 좀 섹시하긴 한데 조금 더 고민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과연 정부가 가만히 있을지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차라리 기존 주식 발행 절차를 지키시고 주식을 발행하시고 그 주식과 토큰을 연계해서 활용할 방안을 좀 모색하는 방안을 좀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오늘 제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어서.